기업을 하는 사람은 죄인이고 대기업을 하는 사람은 처단 대상이고 이런 식으로 모든 기업을 범죄시하고 괴롭히는 것이 노동조합의 역할이 아니지 않습니까? 거기에 편승해서 온갖 악법을 입법하고 온갖 기업을 다 해외로 내쫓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집권을 한다면 이 나라 경제가 미래가 있겠습니까? 그동안 한미동맹을 가장 해친 사람이 누굽니까? 그 세력이 누굽니까? 걸핏하면 미군 철수하고 또 뿐만 아니라 반미, 반일, 친중, 친북, 북한 인권법 통과시키는 지 몇 년입니까? 아직 시행 못하도록 발목 잡고 있는 사람 누굽니까? 누가 김정은을 편을 들고 있고 누가 우리 동맹을 해치고